네, 흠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지금 나온 이유는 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바로 카메라 렌즈를 테스트하려고 합니다. 캐논 미러리스용 렌즈고요. 미러리스 단렌즈라고 해요. 단렌즈는 말 그대로 이제 줌인 줌아웃이 안 되는 렌즈고요. 32mm 화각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1.4라는 좋은 밝기를 가지고 있어요. 재고가 없었어요. 그래서 직영샵에 가서더라도 구매하기가 되게 힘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되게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제가 구매하게 됐습니다. 가격은 정식 가격은 59만 8천원이에요. 제 기억상으로는요. 59만 8천원이라서 아니라고 하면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 앞에 택배 오늘 받자마자 아직 한 번도 결합도 안 해보고 일단은 공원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밤이에요. 그래서 야경사진, 아무래도 얘가 밝은 렌즈라고 했으니까 야경사진 찍을 때 아무래도 더 좋겠죠. 그래서 야경사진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는 캐논 미러리스 M6 모델이고요. crop body이긴 하지만 화소가 2420만 화소로 꽤 준수한 화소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모델이다 보니까 화이트에다가 지금 케이스를 씌워놓은 상태거든요. 일단 M6 기본 렌즈, 번들 렌즈 같은 경우는 1545 렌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1545의 렌즈 밝기가 안 보여. 3.5에서 렌즈 밝기가 3.5에서 6.3의 렌즈를 밝기를 가지고 있어서 그냥 무난합니다. 하지만 뭐 야경을 찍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웃 포커싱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아웃 포커싱 같은 경우는 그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않아요. 네, 지금 M6 모델이고요. 그리고 제가 방금 얻어온 32mm 검정색 렌즈. 일단 렌즈 색상은 검정색밖에 없어요. 그래서 화이트 body이긴 하지만 검정색을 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자, 일단 렌즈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빼고 많이 이상할 것 같지는 않아요. 역시 새 거라서 좀 뻑뻑하게 들어가는 감이 있긴 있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본 렌즈거든요. 기본 렌즈가 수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길이는 거의 비슷하고요. 이 수납이라고 하는 거는요, 근데 사진을 찍으려면은 기본 렌즈 같은 경우는 줌인 줌아웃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경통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경통이 튀어나왔을 때에는 보면은 길이가 좀 더 길어요. 기본 렌즈가 좀 더 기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 경통을 너무 길다 보니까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데, 수납한 상태에서는 32mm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32mm, 나쁘진 않네요. 자, 일단 사진 한번 찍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결합을 했고요. 일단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사진을 찍고 난 다음에 비교, 1545 기본 렌즈 번드킷하고 비교한 사진을 같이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1.4라는 밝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웃 포커싱 효과에서 탁월한 그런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야경 사진 찍을 때도 아무래도 기본 렌즈 같은 경우는 밝기가 어둡기 때문에 사진을 찍으면 흔들리는 사진이 나오기 꽤 쉬워요. 하지만 기본 렌즈 같은 경우, 32mm 1.4 렌즈는 밝기가 되게 밝은 렌즈이기 때문에 손떨림이 그렇게 심하게 나타나진 않을 거예요. 일단 저도 한번 찍어보지 <laughs> 못했기 때문에 일단 찍어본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한번 보러 가시죠. 지금 렌즈를 장착한 상태고요. 사진 한 방을 찍어봤는데, 네, 손떨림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동영상을 녹화 중인데, 일단은 IS 렌즈에 손떨림이 없기 때문에 손떨림 보정이 <laughs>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낮음, 아니 뭐냐, 좁은 보폭으로 걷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떨리죠? 손으로 찍기에는 좀 무리이긴 한 것 같습니다. 또 AF 같은 경우는 또 나름 빨리 잡는 것 같아요. 예. AF 잡는 소리가 들어갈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AF는 진짜 빨리 잡는 것 같다. 아, 손 떨리면 잘 됐어도 좋았을 텐데, 그지? 네, 테스트는 여기까지. 빨리 잡아요, AF. 일단은 사진을 찍고 돌아왔고요. 밤인데 많이 추웠어요. 일단은 제 느낌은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 사진을 찍었을 때 일단은 아웃 포커싱이 잘 된다는 점 때문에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일단 밖에서 야경을 찍었는데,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당연코 아웃 포커싱이고, 그 다음에 밝은 렌즈이기 때문에 야경에서 사진을 찍었을 때 ISO를 크게 높게 잡지 않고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노이즈가 아무래도 덜 생긴다는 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일단은 기본 렌즈 1545 번들 렌즈 같은 경우는 AF 잡을 때도 조금 힘들었어요. 반면에 1.4 32mm 렌즈 같은 경우는 AF 잡을 때도 부담 없이 바로바로 잡을 수 있다는 거를 느꼈고요. 1545 렌즈로 찍었을 때 자꾸 초점을 못 잡는 그런 현상을 제가 겪었고요. 일단은 첫 느낌은 되게 좋았고요. 단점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IS 손떨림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찍었을 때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나왔어요. IS만 들어갔더라면은 가격이 더 높아졌을라나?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느낌은 좋았어요. 이제 앞으로 야경이 아니라 이제 낮에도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오늘 혼자 있었기 때문에 사물 위주로 많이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인물 찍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도 나중에 한번 찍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